이월 이십일일 연중제 육 주간 목요일 매일미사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입당송. 하느님, 이 몸 보호할 반석 되시고 저를 구원할 성체 되소서. 당신은 저의 바위, 저의 성체이시니 당신 이름 위하여 저를 이끌어 주소서. 오늘 제일 독서는 창세기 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느님께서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복을 내리시며 말씀하셨다. 자식을 많이 낳고 번성하여 땅을 가득 채워라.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땅 바닥을 기어다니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할 것이다. 이것들이 너희의 손에 주어졌다. 살아 움직이는 모든 것이 너희의 양식이 될 것이다. 내가 전에 푸른 풀을 주었듯이 이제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준다. 다만 생명, 곧 피가 들어있는 살코기를 먹어서는 안 된다. 나는 너희 각자의 피에 대한 책임을 물을 것이다. 나는 어떤 짐승에게나 그 책임을 물을 것이다. 남의 피를 흘린 사람에게 나는 사람의 생명에 대한 책임을 물을 것이다. 사람의 피를 흘린 자, 그자도 사람에 의해서 피를 흘려야 하리라. 하느님께서 당신 모습으로 사람을 만드셨기 때문이다. 너희는 자식을 많이 낳고 번성하여라. 땅에 우글거리고 그곳에서 번성하여라. 하느님께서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말씀하셨다. 이제 내가 너희와 너희 뒤에 오는 자손들과 내 계약을 세운다. 그리고 너희와 함께 있는 모든 생물, 곧 방주에서 나와 너희와 함께 있는 새와 집짐승과 땅의 모든 들짐승과 내 계약을 세운다. 내가 너희와 내 계약을 세우니 다시는 홍수로 모든 살덩어리들을 멸망하지 않고 다시는 땅을 파멸시키는 홍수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하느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내가 미래의 모든 세대를 위하여 나와 너희 그리고 너희와 함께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우는 계약의 표징은 이것이다. 내가 무지개를 구름 사이에 둘 것이니 이것이 나와 땅 사이에 세우는 계약의 표징이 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화답송. 주님은 땅에서, 주님은 하늘에서 땅을 굽어보시리라. 민족들이 주님 이름을, 세상 모든 임금이 당신 영광을 경외하리이다. 주님은 시온을 세우고 영광 속에 나타나시어 헐벗은 이들의 기도를 굽어 들어주시고 그들의 기도를 물리치지 않으시리라. 주님은 하늘에서 땅을 굽어 보시리라. 오는 세대를 위하여 글로 남기리니 새로 창조될 백성이 주님을 찬양하리라. 주님이 더 높은 성소에 내려다 보시고 하늘에서 땅을 굽어 보시리니 포로의 신음을 들으시고 죽음의 붙여진 이들을 풀어주시리라. 주님은 땅에, 하늘에서 땅을 굽어보시리라. 당신 종들의 자손은 편안히 살아가고 그 후손은 당신 앞에 굳게 서 있으리라. 주님이 시온에서 당신 이름을, 예루살렘에서 당신 찬양을 전하시리라. 그때의 백성들과 나라들이 주님을 섬기러 모여들리라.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팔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카이사리아 필리피 근처 마을을 향하여 길을 떠나셨다. 그리고 길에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제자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베드로가 스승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당신에 관하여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엄중히 이르셨다. 예수님께서는 그 뒤에 사람의 아들이 반드시 많은 고난을 겪으시고 원로들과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야 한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명백히 하셨다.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꼭 붙들고 반박하기 시작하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돌아서서 제자들을 보신 다음 베드로에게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너는 하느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하며 꾸짖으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의 묵상. 오늘 복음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질문하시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제자들은 사람들이 세례자 요한이나 엘리야 또는 예언자라고 한다고 대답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대답에 아랑곳하지 않으시고 제자들에게 직접 물으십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예수님의 이 질문은 제자들에게나 오늘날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중대한 도전이자 우리 신앙의 핵심을 짚는 질문입니다. 도전이 되는 이유는 이 질문이 회피하거나 적당히 피해갈 수 없이 직면해야 하는 문제이고 이 대답이 삶 전체와 미래를 결정짓기 때문입니다. 이때 베드로가 나서서 스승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참으로 극적이고 용기 있는 대답이자 신앙 고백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신앙을 고백한 베드로 사도는 예수님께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너는 하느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하는 꾸중을 듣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수난을 받고 돌아가셨다가 부활하셔야 한다는 예고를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활을 시작하시기 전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실 때부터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다리던 전통적인 메시아, 왕으로서의 메시아 역할을 거부하셨습니다. 베드로 사도가 고백한 그리스도의 개념도 왕으로서 그리스도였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베드로 사도의 신앙에는 아직 실망과 좌절, 그리고 회개의 여정이 남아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라는 질문을 던져오십니다. 그 질문을 피하지도 망설이지도 말고 베드로처럼 고백해야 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하더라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가 올바른 신앙에 이르도록 도와주심을 믿어야 하겠습니다. 아멘.